안녕하세요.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 건축사입니다. 오늘은 한국경제신문에 국가가 내 호주머니를 털 때 내 집 마련 사다리 끄는 정부의 좋은 기사가 있어서 같이 내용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던 문재인 정부의 태평성대가 급반전하고 있습니다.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치솟았던 지지율은 순식간에 신기루처럼 꺼지고 있으며 외려 코로나 사태와 장기화 같은 기록적인 수해, 부동산 등 정책 난맥상, 잇단 미투, 각종 권력형 비리 의혹 등으로 이보다 더 심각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총체적 난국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 일오 총선 압승은 불과 넉 달 만에 승자의 저주로 귀결되고 있으며 백칠십육 석 거대 여당의 독주와 오만이 모든 문제를 오롯이 정권 책임으로 부각시키고 있어서 지리멸렬한 보수 야당 덕에 한껏 누리던 야당 복도 사라졌습니다. 역대 정권처럼 집권 사 년 차의 필연적 운명인가, 뭘 해도 안 먹힌다. 스물세 번의 부동산 대책도 수도 이전도 청와대 참모진 개편도 그 와중에 쏟아지는 정권 핵심 인사들의 언행은 국민의 냉소와 조롱을 부르고 있습니다. 사 일오 총선 압승은 불과 넉 달 만에 승자의 저주로 귀결되고 있으며 백칠십육 석 거대 여당의 독주와 오만이 모든 문제를 오롯이 정권 책임으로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지리멸렬한 보수 야당 덕에 한껏 누리던 야당복도 사라졌으며 역대 정권처럼 집권 사 년차의 필연적 운명인가, 뭘 해도 안 된다. 스물세 번의 부동산 정책도 수도 이전의 청와대 참모진 개편도 그 와중에 쏟아지는 정권 핵심들의 언행은 국민의 냉소와 조롱을 받고 있습니다. 대부분 자초한 문제에서 추세 반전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특히 부동산은 치명적인 위기로 국민 주거 문제는 평화, 공정, 정의 같은 추상의 영역도 조국, 윤미향 사태 같은 진영 논리로 버틸 문제도 아닙니다. 모두의 삶이 걸린 피말리는 현실 그 자체입니다. 이런 부동산을 그렇게 들쑤셔놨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면 그게 더 이상한 일일 것입니다. 시장 교란 세력을 발본색원하겠다며 경찰, 세무서, 금융감독원도 모자라 부동산 감독원까지 거론한다 하지만 시장에서 진짜 교란 세력은 바로 정부라고 정정합니다. 세계 각국의 센 것만 모아 괴물 같은 대책을 만들어 나서다.
민심 이반도 여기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보통 사람들도 국가가 내 주머니에 손을 넣는다고 느끼기 시작한 것입니다. 피할 곳 없는 일 주택자에게까지 세금 폭탄을 투하한 것은 조선시대 가혹하게 걷고 강제로 빼앗은 가렴주구를 떠올리게 합니다. 이렇게 중산층의 역린을 건넸습니다. 재난지원금으로 한우 사먹이고 조폭자리세 뜨뜻한다는 조세저항의 외침이 드높습니다. 임대차 삼 법으로 집주인과 세입자 모두를 안전방향으로 기발하게 반복하고 있습니다. 평생 집을 못 살 것 같은 이십 대나 패닉바잉에 나선 삼십 대, 사십 대 어떤 심정일까? 윤희숙 의원의 오 분 연설, 이 정부는 집값을 내릴 생각이 없다는 주부 논객의 논리적인 비판에 다들 고개를 끄덕이는 이유입니다. 이 정부의 최대 맹점은 대통령부터 참모진까지 경제와 시장을 몰라도 너무 모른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모여 사는 세상은 경제 원리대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설픈 운동권 이론, 운동으로, 이론으로 아무리 부정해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이를 무시한 정책은 실패할 수밖에 없으며 그 어떤 취지와 미사여구로 정책을 포장한들 경제 작동 원리까지 바꿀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계속 my way만 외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패가 뻔한 길을 고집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미국의 경제학자 헨리 해즐릿의 좋은 경제학과 나쁜 경제학의 구분법에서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나쁜 경제학은 눈앞에 보이는 것과 정책의 직접적 결과에만 집중하지만 좋은 경제학은 보이지 않는 것과 장기적, 간접적 결과까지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부는 정책에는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개념이 아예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장 눈에 띄는 기존 세입자, 기존 근로자에게 집중할 뿐 그것이 미래 세입자와 미래 근로자에게 어떤 경로로 고통을 전가할지에 대한 개념이 아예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지력으로 임금은 결국 소비자가 준다 같은 경제의 진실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단순한 정책 실패라면 잘못 뜯어 고쳐서 되돌릴 여지라도 있지만 지금은 그 차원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문제는 반시장 기조가 지나치다 못해 헌법에 보장된 국민 기본권까지 훼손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개인의 재산권을 침해하고 시장을 부정하고 계약에 간섭하고 소급 적용까지 다반사가 돼가고 있습니다. 사법개혁, 검찰개혁이란 미명하에 벌어지는 민주주의 파괴보다 더 심각한 문제입니다. 근대 서구 민주주의 형성 과정을 봐도 정치적 자유는 경제적 자유의 필연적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개인의 재산권이 부정되는 곳에서 민주주의가 설 자리가 없습니다. 국가가 자꾸 국민의 주머니를 털려고 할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겠습니까? 문재인 정부는 남은, 남은 일 년 구 개월 임기 동안 무엇을 남길까 궁금하고 두렵습니다. 두 번째는 내 집 마련 사다리 끄는 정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사십 대 김씨는 전세 만기가 돌아올 때마다 가슴을 졸이는 세입자입니다. 십 년 전 전세살이 동안 집 없는 서러움도 많이 당했으며 쑥쑥 커가는 아이 데리고 번듯하게 외식 한번 못하였습니다. 그렇게 모았지만 전세 낀 집밖에 살 수가 없었으며 김씨는 앞으로 사 년 내지 오 년 더 저축해 전세 보증금을 내줄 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온 가족이 꿈에 그리던 내 집에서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내 집 마련기입니다. 정도와 방법의 차이는 있겠지만 부모님 세대도 이랬고 자식 세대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집을 사는 건 언제나 쉽지 않은 일생일대의 일입니다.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내 집 마련기입니다. 정도와 방법의 차이는 있겠지만 부모님 세대도 이랬고 자식 세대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집을 사는 건 언제나 쉽지 않은 일생일대의 일이며 그런데 이번 정부에서는 김씨가 내 집 마련을 한 게 아닙니다. 전세를 끼고 샀기 때문에 갭 투자를 한 것입니다. 가족이 머물 집을 사는 걸 왜 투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갭 투자는 투기의 사천 벌 정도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갭 투자 방지 대책을 쏟아낸 어, 이유이며 전세 낀 집, 전세 낀 집 사면 갭 투자라니 그럼 내 집 마련할 때 전세 안 낀 집을 사라는 이야기인데 김씨도 왜 그러고 싶지 않겠나? 이유는 너무 간단합니다. 돈이 모자랍니다. 집은 마트에서 라면이나 생수 사듯이 척척 계산할 수 있는 게 아니며 갭 투자로 몰리지 않게 하기 위해 영끝, 영혼까지 끌어 모다를 해보면 어떨까? 전월세는 사는 사람들이 보유한 가장 큰 자산은 대개 보증금입니다. 이 밑천에서 저축과 대출을 더해 집을 사고 있습니다. 그러나 육일칠 대책은 투기지역 및 투기과열지구에서 삼억 원 이상 아파트를 구입할 때 전세 자금 대출을 받을 수 없게 막았습니다. 정리하면 전월세 사는 사람은 전세 보증금을 그냥 놔두고 전세 안 낀 집을 사라는 얘기입니다. 이룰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이 정도 능력이 된다면 애초 전월세 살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게다가 이번 정부 출범 이후 웬만한 서울 집값은 두 배 넘게 올랐으며 전월세 사는 사람은 평생 집 사지 말라는 거냐 분통이 터진 이유입니다.
무주택자들은 이번 정부의 이십 번 넘는 부동산 대책을 내심 지지해 왔을 것입니다. 이들이 집값 급등에 절망한 것은 계속 전월세를 살거나 임대주택으로 밀려나고 싶어서가 아닙니다. 집값이 더는 안 올라야 언젠가 나도 집을 살 수 있을 텐데 라는 조바심과 불안이 어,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세입자들도 내 집을 갖고 싶어하는 게 대기 매수자라는 사실을 정말 몰랐던 것일까요? 아니면 외면하는 것일까요? 너무도 쉽게 내 집 마련 사다리를 끊어버렸다고, 그러고 집값이 오르면 정부가 다 가져가는 임대 많이 지을 테니 안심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전세자금 규제는 권력 횡포, 전세자금 대출은 전세보증금, 즉 현금을 담보로 돈을 빌리는 것입니다. 그 보증금은 아마 허리띠를 졸라매고 내야 할 세금 다 내면서 모은 돈일 것입니다. 부동산 시장 안정이라는 대의를 내세웠지만 전세 보증금까지 활용할 수 없도록 막은 것은 권력의 횡포입니다. 전월세 상한제 등 임대차 삼 법 시행으로 전세 소멸 시기가 앞당겨지고 있는데 전세 만기가 돌아오면 보증금 들고 길바닥에 나와 집을 사라는 말인가요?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 끝에 반지하에 사는 장남 기우가 돈을 벌어 호화주택을 구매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물론 상상입니다. 기우의 현실은 눈발 날리는 차가운 반지하 창문입니다. 봉 감독은 한 인터뷰에서 기우가 임금을 꼬박 모아 그 집을 사려면 오백사십칠 년이 걸린다고 했습니다. 지금 이 장면을 보면 남 얘기가 아니라고 생각할 무주택자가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국가가 내 호주머니를 털 때 내 집 마련 사다리 끄는 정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직 구독 신청하지 않으신 분은 구독 신청해 주시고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내용은 솔로몬 스토어 공일공 삼공공삼 삼일구공 다음 카페 야후건축 솔로몬 건설분쟁연구소 카카오톡, 트위터, 페이스북에서 내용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좀 더 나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